나스닥은 또 한 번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현재 계속 매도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 매도 계획 말씀드립니다. 지니어스 액트가 하원 통과했습니다. 알트코인 시대의 개막이 이미 진행되었습니다. 티큐는 이 점 삼 퍼센트 올라서 팔십칠 불을 넘어섰습니다. 저는 팔십 불부터 매도를 시작했습니다. 더 오르면 저는 티큐를 더 매도하고 다른 주식으로 치환합니다. 모든 계획은 네프콘에 실시간 매수 매도 공지는 멤버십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매수했습니다. 저는 티큐를 사월 칠일 최저점에서 매수했고 현재 수익률은 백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저보다 바닥에서 매수한 유튜버는 없습니다. 비트코인 또한 계엄령 때 풀매수를 진행했습니다. 모든 과정은 실시간으로 무료 채널에서 공지하고 있습니다. 댓글 보시고 들어오세요. 엔비디아는 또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SOXL은 이십칠 불을 돌파했습니다. 신화와 초월 멤버분들의 포트폴리오는 단 한 분도 빠지지 않고 엔비디아의 비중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유한 자산이 가장 크게 오릅니다. 어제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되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삼 개월 만에 최저치가 되면서 경기에 대한 우려가 줄었습니다. 어제 물가 다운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물가와 경기입니다. 그 두 가지가 옳게 나온 것입니다. 경기와 물가는 자산시장의 성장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 중에 베스트가 바로 경기업, 물가 다운입니다. 제가 몇백 번 외쳐온 그것입니다. 물가는 잡히고 있고 경기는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제가 나스닥에 빅 베팅을 했던 이유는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기업들의 실적이 심하게 꺾인다거나 물가가 급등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트럼프는 관세로 상대국들에게 돈을 갈취하기 위함이지 관세로 돈을 벌 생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 한 달 동안 계속 상승만 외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글로벌 유동성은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고 최근에는 중국 또한 막대하게 돈을 풀었던 사실이 확인이 됩니다. 자산시장이 안 오를 수 없는 구조입니다. 칠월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계절성을 살펴봐도 오를 수밖에 없는 계절입니다. 저는 이런 시기에 레버리지 상품을 줄이고 다시 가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탐욕은 이제 극도의 탐욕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에서도 주식은 더 극단적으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레버리지를 추가로 정리할 계획입니다. 재무부 티지에이 잔고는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 그만큼의 유동성이 계절을 만나 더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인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인류 역사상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저는 어제 영상에서 지니어스 법안의 찬성 약속에 대한 트럼프의 의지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는 이 법안을 무조건 통과를 시켜야 했습니다. 그동안 트럼프 장남이 이끄는 월드리버티파이는 계속해서 이더리움 등을 매집했죠. 반대하는 공화당원들을 설득을 시키면서까지 법안 통과를 이끌었습니다. 암호화폐에 관련된 법안이 모두 통과가 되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모든 법안이 암호화폐 시가총액을 높일 수 있는 법안들입니다. 이제 정말 암호화폐는 우리 삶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더리움은 네프콘에서 매수 언급을 드린 이후 미친듯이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달리 실제 암호화폐 산업에 쓰이는 코인입니다. 결국 제도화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시세를 받게 되었습니다. 법안 통과와 더불어 가장 강력한 뉴스가 하나 또 나왔는데 퇴직연금에 비트코인과 금, 사모펀드를 투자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나스닥이 성장할 수 있는 이유는 미국의 사공일 케이 때문입니다. 그 막대한 유동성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아마존을 제쳤습니다. 저는 아직도 비트코인이 싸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금 밑에 위치해야 합니다. 제가 생각한 비트코인 시총은 four trillion입니다. 그때가 되면 큰 조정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우리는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거대한 흐름에 있습니다. 미국이 인정하는 자산이 앞으로 갈 자산입니다. 그 자산은 원화도 아니고 달러도 아니고 바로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먼저 찍고 나면 알트코인이 그만큼 따라주는 것입니다. 알트코인은 네프콘 비트코인 올림푸스 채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기회를 계속해서 노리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알트코인 사이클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비트코인 현물 수익률은 이억 원이 가까워집니다. 모든 좋은 타이밍에 저는 매수를 해왔습니다. 다음 매수 타이밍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지금 이 상승을 즐기고 있지 못한다면 꼭 네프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더 갑니다. 마찬가지로 베타 줄이는 타이밍 실시간 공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